네, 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오늘은 초보분들 그리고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이번엔 점핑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떤 영웅을 받고 어떻게 덱을 꾸려나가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로 생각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 준비했고요. 그 전에 유튜브, 구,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 세나, 세나에서 들어오면 뭐부터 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많은 분들이 처음에 아, 뭐부터 시작하지? 이런 생각으로 다들 시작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는데 제가, 방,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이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 영상이 길잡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러면 올려드릴게요. 티어 티어 올려드리고 세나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세나는 이것만 기억하세요. 피브이피를 하려면 피브이부터 해야 된다. 피브이가 뭐냐? 몬스터랑 싸우는 모든 컨텐츠를 피브이라고 합니다. 즉 레이드, 요일던전, 공성전, 보스전 등등을 말하고요. 피브이피는 말 그대로 플레이어끼리 대전하는 컨텐츠를 말합니다. 플레이어 vs 플레이어인데, 네, 피브이피를 하려면 당연히 장비와 여러가지 준비가 필요하십니다. 제가 방송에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있는데, 전쟁이 났는데 적은 총을 들고 싸워요. 근데 우리는 숟가락 하나 들고 싸울 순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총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피브이이 컨텐츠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세나는 피브이를 기반으로 피브이피로 나아가는 게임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즉 그래서 우선은 피브이이 덱부터 짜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결장deck을 짜려고 하지 마세요. 제가 겨, 결장deck을 먼저 짜가지고, 짜가지고 망한 산 증인이에요. 저는 결장deck부터 짰습니다. 세나 할 때. 그래서 일 년 동안 플래티넘에 있었어요. 난 왜 결장 티어가 왜 안 올라가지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레이드 덱 장비도 없고 이렇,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먼저 피브이를 먼저 따, 짰다면 더 빨리 왔겠죠. 지금, 지금 위치로. 많은 분들이 레이드를 짜고 요일던전 짜고 공성전 짜고 하면 도대체 피브이피는 언제 하나요? 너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도 한 달도 안 걸립니다. 한 달? 한 달, 두 달? 이게 느린 것 같지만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 길이고요. 세나는 좀 길게 보시고 가셔야 되는 게임입니다. 좀 서론이 이제 길었, 길었던 것 같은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우선은 먼저 쫄작부터 짜셔야 되는데 쫄작은 지금 바네사 주니까 바네사로 쫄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요, 요일던전 덱 짜시고요. 요일던전은 각성 클로에랑 여기 테라 영지에 각성 클로에랑 그리고 각성 스니퍼를 데리고 하시면 요일던전 극악까지는 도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딜러들을 보충하시면 지옥도 도실 수 있고요. 자, 그럼 클로에랑 스니퍼를 어떻게 얻어야 되나요? 점핑에서 얻어도 돼요? 라고 말씀하시면 아니요, 점핑에서 얻으시면 안됩니다. 여기 가이드 퀘스트 하시면 육성 삼십 레벨 영웅 선택권을 줍니다. 여기서는 클로에를 받으시고요. 클로에를 받으셔가지고 각성의 조각 삼백 개 주는 걸로 클로에를 각성시키세요. 각성시키신 다음에 스니퍼는 육성 영웅 소환권 여기서 두 개를 주거든요. 또 아니면 이제 여기서도 두 개, 여기도 주고 또 푸시로도 매일 두 개를 줍, 하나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합 들어가셔가지고 영웅 들어가시면 여기서 스니퍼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스니퍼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스니퍼를 받으셔가지고 클로에로 이제 극악을 도시면서 각성의 조각 받으시고 <clears throat> 스니퍼 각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드 덱 짜셔야 돼요. Raid deck. Raid deck은 각성 세인, 각성 지크, 각성 벨리카, 각성 소이, 육성 유이를 넣으시면 됩니다. 레이드는 피브이피의 가장 기본이 되는 컨-, 장비가 수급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레이드 덱을 초반에 맞추셔야 더 많은 장비를 수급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레이드 덱을 짜시면 보스전 중에서 태풍의 날개라는 컨텐츠도 함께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드 덱을 짜시는 게 좋고요. 레이드 덱은 점핑 이벤트에서 받아줍니다. 여기 점핑 이벤트. 그래서 각성 세인, 각성 벨리카, 각성 지크, 각성 소이를 받으시면 됩니다. 우선 점핑 이벤트를 다 받으려면 일곱 개인데 여기서 일곱 개 중에 네 개를, 네 개를 받는 거예요. 여기서 네 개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처음에 세인부터 받으셔가지고 클로에랑 함께 지옥을 도시면서 각성의 조각과 원소를 얻으시고 진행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뭐 그리고 벨리카, 지크, 소이 순으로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벨리카는 쫄작에서 유용하기 때문에 좀 빨리 받아주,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방금 쫄작이라고 말했는데 쫄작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레벨 영웅을 삼십 레벨까지 찍으면 루비를 주는, 주는 컨텐츠입니다. 컨텐츠라기보다는 뭐 이 작업을 반복하는 게 쫄작이고요. 그 작업을 하시려면 오 인기가 많은 영웅을 쓰는 게 좋은데 각성 벨리카는 스킬 구성이 사 인기와 오 인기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쫄작에 적합합니다. 자, 레이드 덱을 짜시고 나시면 보스전 덱을 짜시는 게 좋습니다. 보스전 덱. 보스전, 보스전은 보시면 장비 들어가시면 보스전 장비 보시면 피브이이 방어력이랑 피브이이 공격력이랑 피브이이 마법력을 증가시켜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전 하셔야겠죠. 이 보스전 장비를 하셔야 어려운 공성이나 뭐 이제 레이드도 높은 데미지를 낼 수가 있으니까.
자, 보스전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강철의 포식자, 태풍의 날개, 우마왕, 이 세 가지로 진행되는데 자세한 공략 같은 경우는 보스전 공략 영상을 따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는 덱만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강철의 포식자는 세인 아니면 뭐 스피나 이런 마법 딜러들 한 명이랑, 그리고 어 성십자단의 지크, 그리고 아이사 대륙의 아수라,
기다린다. 그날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각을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백각을 가시는 분들도 있고 소이를 넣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진짜 사냥을 시작해볼까?
백각이랑 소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레이첼.
귀족처럼 우아하게.
<coughs> 자, 레이첼 같은 경우는 어, 초보분들이 꼭 받으셔야 될 세븐나이츠 영웅 중 한 명입니다. 육성 레이첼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 피브이이 던, 피브이를 웬만하면 다 돌 수 있기 때문에 레이첼은 꼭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태풍의 날개. 태풍의 날개는 이제 어, 성십자단의 지크, 그리고 흑마법 연구탑의 벨리카, 그리고 세인 하나 가시고, 그 다음에 소이,
검은 달빛이. 자, 진짜 사냥을 시작해볼까?
소이, 그 다음에 세븐나이츠의 레이첼 가시면 됩니다.
귀족처럼 우아하게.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약간 뭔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다면 센스쟁입니다. 왜냐면 태풍의 날개랑 레이드 덱이 비슷비슷합니다. 육성 유이랑 레이첼이 바뀐다는 거 빼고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레이드 덱을 먼저 맞추시면 태풍의 날개까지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우마왕은 좀 약간 후반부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 후반부 컨텐츠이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어렵고 약간 덱도 좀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선 에스파다,
그대도 구원받고 싶은.
그리고 제이크,
음, 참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레이첼이 리메이크가 돼가지고 레이첼 넣고
귀족처럼 우아하게.
이제 소이를 넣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진짜 사냥을 시작해볼까?
소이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 많은데, 그럼 여기서 각성 에스파다가 없는데 각성 에스파다 점핑으로 받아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우선은 우선은 다른 보스전을 좀 하시다가 감을 좀 잡으신 다음에 에스파다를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 점핑에서 받으시지 마시고요. 우마왕의 자세, 우마왕에 대한 자세한 공략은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성전 덱을 짜셔야 돼요. 공성전은 이번 점핑 때 공성전 덱을 완성하셔야 더 높은 길드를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공성전은 길드 공헌도와 세나 포인트, 다크 포인트로 어, 세나와 다크나이츠를 받을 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꼭 진행하셔야 돼요. 아마 이번 점핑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길드들이 어려운 공성으로 넘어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첼, 세인, 그리고 각성 헬, 각성 에반, 각성 헬레니아, 각성 리나 이렇게 받으셔야 되고요. 특수요일에 따라서 각성 카린을 넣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영웅을 받아야 되냐? 이제 점핑에서 받을 나머지 아까 레이드 덱 네 마리 받고 이제 점핑에서 받을 세 마리 말씀드립니다. 각성 에반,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각성 헬레니아, 그 다음에 각성 리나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말씀드렸죠? 일곱 마리.
고요한 하늘.
세인, 지크, 에브, 헬렌, 아, 세인, 지크, 벨리카, 소이, 에반, 헬레니아, 리나 이렇게 일곱 명 받으시면 됩니다. 어려운 공성 공략은 제 유튜브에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아까 이제 뭐 일곱 명 이제 됐고, 이제 피브이이 덱을 반, 짜시는 거 얼추 끝났는데, 이제 여기서 또 겔리두스 그런 거는 후반부 컨텐츠이기 때문에 또 이제 겔리두스 덱 같은 경우는 점핑 영웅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짜셨다면 장비와 원소 그리고 장, 각성의 조각도 어느 정도 수급이 되셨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으로 피브이피를 짜셔야 됩니다. 피브이피 컨텐츠는 메타가 자주 변하다 보니까 아프리카티비에 오셔가지고 비제이분들, 저 말고도 다른 비제이분들도 덱상담 많이 하시거든요. 덱상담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리 여기서 설명을 한다고 해도 예를 들면 오늘 오를리가 쓰이다가 내일 바네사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녹스가 쓰이다가 내일 챈슬러로 바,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내일 또 마-, 어떻게 메타가 바뀔지 몰라요. 그러니까 피브이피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브이피는 덱상담을 받아라 이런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신규 유저를 위한 영상은 좀 어느 정도 끝났고, 이제 이 덱을 가-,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 뭘 받아야, 뭘 받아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면 이번 점핑을 통해서 받으면 좋을 영웅들 몇 가지를 추천드릴게요. 우선 방덱을 위해서, 방덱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기에 나타.
반드시 돌아가겠.
우선 루디가 너무 쩌랩이시면 나타를 쓰시는 게 낫겠죠. 루디가 삼십이 렙 정도 되면 뭐 삼십이 렙이면 거의 안 쓰는 거나 마찬가지지. 나타 쓰시는 게 차라리 낫고요. 그 다음에 레이첼이 쩌랩이신 분들을 위해서 각성 아리엘.
별빛의 힘으로
레이, 레이첼 자리를 아리엘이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리엘 가시는 것도 좋고, 그냥 쫄작을 빨리 돌 수 있는 유리. 유리 정말 쫄작 빨리 돕니다. 스킬 모션 시간이 짧아가지고.
제법 마음에 드는데?
물론 단테가 있지만 단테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좀 받으시기 힘들기 때문에 없, 아, 받으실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유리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흑마법 연구탑의 실비아도 추천드립니다. 심연의 탑에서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딜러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심연의 탑에서 실비아도 좋고요.
너의 영혼을 거두어 주마.
그 다음에 뭐 결투장을 생각하신다면 아직까지도 결투장 방덱을 쓸 때 고려하는 영웅 챈슬러.
영광이 있으리라.
챈슬러는 에반과 함께 바퀴벌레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챙키벌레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영광이 있으리라.
워낙 고인이 안됩니다. 지금 요즘도 다시 챈슬러가 다시 보이고 있죠. 지금 워낙 이제 루디랑 크리스가 리메이크 되다 보니까 챈슬러가 다시 보이는 경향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이구, 그리고 성십자단의 루리 니아도 받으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심령의 탑에서 그림자단 배치 미션 할 때 얘 받으시는 것도 괜찮고요.
자신의 힘 느껴지니?
네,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이 세나에서 갈피를 잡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프리카티비에 제프님을 검색하셔가지고 오시면 더 다양한 덱상담과 길잡이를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유튜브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제프티비의 제프였고요. 저는 다음 공략 영상과 더 재미난 영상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잉!